조셉 황의 부동산 채널. Inventory 소식들을 전해드리기 전에 행사 안내가 있어서 짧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연말 연시를 맞아 캐나다 최대의 개발사인 콩코드사에서 인신매매로 피해받는 가정을 위한 구호기금을 마련하고자 행사 소식을 알려왔습니다. 캐나다뿐만이 아니고 세계 주요 도시들에서 계속 증가하고 있는 문제이지요. 범죄 수법도 다양해 길거리에서, 쇼핑몰에서, 이제는 온라인을 통해서도 이런 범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구호기금은 이런 피해를 입은 가정의 housing과 학업에 대해 금전적 지원을 해주기 위한 기금인데요. 이번 donation 행사는 콩코드사 프로젝트들의 프레젠테이션과 함께합니다. Sales center를 방문하시고 싶으셔도 거리 때문에 또는 바쁜 일정 때문에 여의치 않으셨다면 그런 가정에서는 저와 함께 예약된 시간을 통해서 요즘 많이 하시는 줌이라든지 왓츠앱 video call, 위챗 video call을 이용해서 생생하게 현장에서 virtual tour로 진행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프레젠테이션을 듣기만 하셔도 손님들의 이름으로 이 구호기금에 100불이 전달이 되고 손님들에게도 그와 동일한 value의 선물을 드리는 행사입니다. 여기서는 내가 받는 value에 귀가 번쩍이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그보다 내 이름으로 이 구호기금에 100불이 전달된다는데, 연말에 좋은 일을 한다는데 좀 더 의미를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커뮤니티와 소통하는 캐나다 최대의 개발사 콩코드사의 이번 행사에 많이 문의 주셔서 좋은 일도 하시고 선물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물론 프로젝트의 자세한 안내도 받으시고요. 구입을 하시게 된다면 더욱 좋겠죠. 이번 행사는 12월 중순까지만 시행하는 행사라 온라인 프레젠테이션 참가를 원하시는 가정에서는 제게 일찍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저와 sales center 직접 방문도 가능합니다.